예, 지금부터 삼 분 연설 명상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께서 열심히 일하시고 열심히 공부함으로 나라가 부국강병이라. 감사합니다. 예, 아침에 고강선자 유적공원 청룡산 천제단에서 일부 진행하고 이 부를 여기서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하셔서 귀가 있고 눈이 있고 그래서 이 사람의 소리를 듣고 춤을 볼 수 있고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창원 후보가 에, 지부장이 지부회장이 된다면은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예, 예, 이 사람이 앞전에는 팔강령이라고 해가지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그것을 에, 코로나 기간을 통해서 팔십여 일이 지난 다음에 다시 보니까 이걸 좀 더 정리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자, 첫째, 무엇보다도 어떠한 단체나 그 단체는 화합을 이루어야 한다. 화합. 어느 단체나 모임이 있으면 반드시 화합을 이루어야 한다. 그래서 그것을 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일본 사람들이 그런 걸 잘한다. 일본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 화합을 잘해. 그래서 저렇게 세계를 가지고 전쟁을 일으키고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고 어, 이럴 수 있는 막강한 힘이 생겼다. 화합을 잘하기 때문에 그런다. 어? 단결을 잘한다. 그러면은 한국 사람을 뭐 하느냐? 한국 사람들은 말이지 뺀 고스톱이나 하고 말이야. 어? 시간 나면은 뺀 도박이나 하고 말이지. 술이나 퍼먹고. 예, 이어갑니다. 예, 중간에 어떤 현상에 의해서 끊겼는데 이제 다시 이어갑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예, 장이 된다면 회장이 된다면 에, 해야 할 일이 여덟 가지가 있다. 여덟 가지가. 그걸 에, 그 하는 일을 에, 여덟 개 행성에 비유를 하겠다. 여덟 개 행성에. 자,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제 태양이다. 태양. 자, 태양이 있으면 가장 가까이 따라오는 게 누구예요? 수성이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금성, 지구, 그 다음에 뭡니까? 화성이죠? 화성 옆에 뭐가 있어요? 화성 옆에 예, 목성이 있는 거죠. 목성. 목성 옆에 뭐가 있어요? 목성 옆에 토성. 토성 옆에 뭐가 있어요? 토성 옆에 예, 천왕성, 명왕성. 천왕성, 해왕성. 그죠? 어. 천왕성, 해왕성. 여덟 번째가 해왕성이 있고, 아홉 번째가 이전에 명왕성이 있었는데 명왕성이 날아가 버렸어. 왜? 세상이 바뀌었어. 명왕성이 필요 없게 됐다 이거야. 그래서 명왕성이 날아감으로 정역이 됐다 이거야. 이제는 정역의 시대이기 때문에, 용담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공간이 되었다. 정신을 바짝 차려서 항상 중심을 잡고, 그래야 코로나고, 코로나도, 어, 또 찰나 바이러스도 이거, 어, 앞으로 물리치고 헤쳐나가려면 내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한다. 어, 그래서 이 태양으로부터 여덟 개의 행성이 제자리를 지키듯이 인간도 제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날아간다. 태풍에 의해서 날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천체의 시스템은 그렇지만 인간은 어떻게 그러면 살아야 할 것이냐? 어. 우선 세상을 바르게 보는 눈을 음, 키워야 한다. 세상을 바르게 보는 눈을 키워야 하는데 이것이 맞는지 저것이 맞는지 모르는 그런 형태의 어리석은 인간이 돼가지고는 안 된다. 이게 맞는지 저것이 맞는지 이제 모르면 양심에 따라서 살면 돼. 양심. 양심에 따라서 아 이것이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리 가야지. 여기 틀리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리 안 가야지. 예, 이런 것이죠. 그래서 정견, 정견을 봤으면 그 다음에 뭐 하면 됩니까? 정견 다음에 뭐예요? 제대로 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어. 봤으면 생각을 해야 한다. 제대로 된 생각을 해야 돼. 제대로 된 생각. 자, 제대로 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그 뭐 이제 생각이 났으면 말로 해야지. 말로. 어, 말로 해. 말로 해가지고, 어, 말로만 하면 뭐 하나? 행동을 해야지. 행동을. 행동을 해서 뭔가, 어, 생기는 일이 있도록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예. 말을, 이게 말을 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예, 말을 하고 행동을 해서, 어, 근데 그 행동이, 예, 때거리를 만들 수 있는 행동이 아니면 안 된다. 때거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해야 한다. 예, 때거리. 그래서, 예, 행동을 하고, 어, 때거리를 만들기 위한 일을 하고, 그리고 무엇을 해? 예, 공부를 해야 한다. 공부. 배가 부르면 공부를 해야 돼. 왜 하늘이 있고, 왜 땅이 있고, 왜 인간으로 태어났는지 공부를 해야 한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예, 정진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어, 해야겠지. 예. 그 다음에는 아무래도, 예, 깨우침이 있어야겠지. 깨우침이. 아무리 공부를 해도 깨우치지 못하면 허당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예, 깨우쳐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예, 잘 죽어야 한다. 잘 죽어야 한다. 우리의 목표는 뭐냐? 잘 죽는 것이다. 잘 죽는 거. 예쁘게 죽는 거. 치매 걸리고 뭐 그러면 안 된다 그거. 어, 정신을 차려가지고 똑바로 차려가지고 똑바로 차려가지고 제대로 죽자. 예. 예. 그래서 에, 한 오 분 십 초가 됐는데 오늘은 여기서, 어, 이 부로 끝내고, 에, 삼 부 또 다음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바로 열중쉬어 차려 경례 충성! 어, 바로, 예, 감사합니다. 바로.